스타트!
Good morning. 럭다운이 진짜 길어지고 있어. 아무튼 8월 초부터 시작했는데 9월 2일까지 연장됐는데 더 연장될 것 같아. 왜냐면 확진자 수가 두 자리거든. 두 자릿수야. 50. 그래도 어저께, 엊그저께 70명 넘었었는데 어저께 50명일까? 오늘은 몇 명인지 몰라. 그래서 비디오를 찍어보려고. 아, 울지 마. 이건 하품해서 우는 거야. 안녕. 지금은 나 7시 35분이야. 아까 7시에 일어났는데 아직 침대야. 콧구멍이 너무 크네. 울지 마. 자꾸 울어. 손톱 했는데 하고 나서 아무데도 못 나가. 아, 주저리 주저리. 5분 동안 떠들었네. 어차피 다 편집할 건데. 안녕.
1초.
통독 시간이야. 아, 이제 공부해야 돼. 오늘 공부할 계획표를 좀 계획을 나눠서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아.
1, 2, 3, 4, 5, 6, 7, 8, 9, 10, 11 하고 revision. 아, 이렇게 하면 되겠다. 오케이.
생각해보니까 맨날 똑같은 파자마 돌려 입네. 파자마 몇 개 없어서 그래.
1초.
오, 장 보러 갈 거야. 오, 밝아. 빨래 개켜야 되는데. 오. 짠! 소이밀크. 짱 많이 샀지? 소이밀크랑 그린 칠리 그리고 그릭 요거트 정리해야지.
1초. 1초.
부엌에 왔는데 뭐 먹지?
아, 힘들어. 너를 만나기 전에 내 모습으로. 뭔지 아시겠죠? 물배가 찼어요. 다 마른 지 3일은 됐을걸? 이제 걷어야겠지? 걷고 올갱. 빨래. 아! 빨래. 빨래 빨리 걷어. 빨래 빨리 걷어. 돼지야. 돼지다. 곳에 치웠지. 빠르지. 오늘 아침에 내가 일어나서 뭐 했냐면 밥 먹고 통독하고 그러고 공부 계획표 다시 세워가지고 오늘어치 공부 다 끝내고 그러고 장 보러 가서 두유랑 이런 거 사가지고 오고 그러고 오자마자 이거 밝았다가 어두 밝았다가 어두 밝았다가 어두다 그러고 운동하고 이제 너무너무 추워서 방으로 들어왔어. 안녕. 뿅뿅뿅. 빠영. 뿅. 갈 거야. 이제 더 이상 없어. 오늘은. 오케이? 빠잉.
피니시. 뿅.